네, 롤이 까는 거니까 roll out 이렇게 출시했다, 시작했다, 뭐 이렇게 쓸 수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 initiate, initiate라고 생각해도 되고 뭐 begin도 될 수 있는 거고 start도 될 수 있는 거고 또 kick off도 할 수, kick off 착수시키는 거니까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지금 launch 쓰는 거고, 그죠? 이렇게 시작하는 거 뭐 당연히 이런 것들을 다 지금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또 경우에 따라서는 release도 가능하고 경우에 따라서 모두 모두 해당되는 건 아니겠지만 예, 지금 roll out에 관련된 어떤 유사어를 지금 보고 있어요. 시작과 착수하다, 뭐 발생시키다 이라고 할 때 뭐 다 예, 시작하다, 착수하다. Our business continues to thrive. Thrive는 뜻 뭐야? 번영하다. Thrive는 번영하다. 번영하다. 번영하는 거. 우리 비즈니스가 계속해서 번영을 합니다. 자, 번영하다 할 때 제가 좋아하는 단어죠. 여러분, 번영하다는 거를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 번영하다, 번성하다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 대답이 없어. 누가 들으면, 누가 유튜브로 보면 정말 옛날처럼 한 명 놓고 하는 줄 알겠어요? 어? 지금 줌으로 아무도 없어요, 오늘. 어? 얘들아, 얘들아, 이게 지금 100번째 오늘 실전만 하면서 위기가 많았다고. 어? 일단 2020년 12월 코로나 한창일 때, 그거는 집합금지 당했으니까 줌으로만 했어. 그때는. 줌 on이었어. 여기 아무도 없었어. 줌으로만 했어. 집합금지 당했을 때. 학원이 사람이 뭐다. 그 한 달 동안. 아, 그런 적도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했어, 그때. 줌으로 했다니까, 줌으로. 여기 못 온다니까. 못 왔으니까. 아무도 없어. 그리고 많은 기간 동안 한 명만 들은 적도 많아. 예, 이 실전반 수업을 한 명이 듣고, 여기서 한 명만 듣고 막 하면서 막, 야, 우리 애들 어딨냐 도대체. 막 그러면서 막 <laughs> 서로 이렇게, 서로 위안을 하고, 위로를 하고, 그러면서 레전더리 영상 나온 거잖아요. 해보면 알 텐데, 주인공이 거기서 나온 거잖아요. 여기 한 명 있었어. 내가 이렇게 하면서, 야, 그래서, 야, 왜 없냐, 뭐, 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우리 친구가, 여기서 수업 듣던 애가 해보면 알 텐데. 그러니까 이제 토익 수업 들어보면 알 텐데, 해보면 알 텐데. 그 주인공이 두바이에 있는 거야, 지금. 에미레이트 항공 승무원이 돼서 지금. 1년 들었어, 1년. 어? 혼자. 응? 혼자 1년 들은 건 아니고, 예, 한두 달. 그때도, 뭐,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야, 이거 그만, 야, 우리 한 명이니까. 얼마나 내가 그땐 줌도 없었어요, 얘들아. 한 명이니까. 막 엄청난 유혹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야, 야, 오늘 넘길까? <laughs> 야, 서로 이렇게 딱 넘길까? <laughs> 한 명이니까. 이렇게 다음에 할까? 뭐 이랬는데도. 꾸역꾸역 그래도 했죠. 그래서 예, 결국은 했겠는데. 그런 위기가 있었는데. 아무튼. 네, 번영하다. 번영하기 위해서 여기 다 왔으니까. 봐봐. THRIVE, thrive라는 단어가 있고, PROSPER, prosper라는 단어가 있고, FLOURISH, flourish, 무성하게 하다. flourish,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이게 다 좋은 단어들이야. 번영하다, 번성하다. 어?
살아남다, 생존하다. 너희들의 목적은 survive야, thrive야. What's your goal? 어? Is it to survive or to thrive? Survive니? 단지 그냥 살아남으면 돼? 요즘 이렇게만 해도, 그지? 나의 목표는 <laughs> 물론 이거긴 한데 이거 하고 있는 것 같아. I feel like I'm surviving right now. But anyway. 비슷하잖아. 이거는 살아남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꽃이 막 그 무성해지는 거를 가리켜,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요거 특히 꽃 같은 게 막 꽃이라든가 식물이 막 무성하게 해다는 게 flourish고 이거의 반대가 이제 falter, 시들다. 예, 그래서 실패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예, 지는 거죠. 지는 거. 꽃이 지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어제는 10th anniversary였어요. 이제 anniversary라고 하는 거를 기념하는, 네, 기념하다 동사, 토익 단어예요. 짝, 짝. 토익은 짝이야, 짝. 예, 딱 어울리는 거 있어. 뭐 있어, 여러분? Mark, celebrate, okay. Commemorate, 그지? 이런 단어들이 이제 anniversary랑 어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 그 다음에 optimism은 뭐예요? Optimism. 당연히 여러분 뭐, optimistic 다 알 것이고, 그지? Optimistic. 그 낙천적인, 낙관적인. Are you optimistic about your future? I hope you are. I'm optimistic. Okay? 이왕이면 에이, 한번 살아가는데 뭐 그래, optimistic 하면 또 좋겠다. 비관적이고 염세적인 거, 비관적인 거는 pessimistic 이렇게 되는 거고, optimism은 당연히 낙천주의가 되는 거고, pessimism은 네, 요거 이제 예, 비관주의가 되는 거고, 낙관주의자는 뭐야 돼? Optimist가 되겠죠. Alright? Optimist. 예, 낙관주의자, pessimist. 알겠지? 염세주의자, 비관주의자. 이왕이면 이렇게 가야 되는 거고, 그지? 그럼 뭔가 opt 나오니까 좋지 않아? 그지? 그래서 우리 지구를 지켜주는 Optimus Prime. 예, 여기서 나온 거죠. 지구를 지켜주는 Optimus Prime, Optimus Prime, Optimus Prime. 뭐 이런 거. 아, 네, 원래 내가 네, 좀 내가
슬슬 시동을.
어? Autobot! Autobot! Get him! 뭐 이런 거. Optimus Prime, Megatron, 뭐 이런. 그러다 이렇게 반응해주니까 좋은 거야. 그지? 다음 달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네. 아직은 첫째 주라. 그러니까. 예. 그래서 opt. A, O, O, OPT 나오면 여러분, opt to 하면은, 예, 선택하다, opt for, 선택하다, 그지? Option, 선택, optional, 선택적인, 이렇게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게 같은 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예, 왜냐면 내가 요거 갖고 와서 갖고 와봤어. 그래서 낙관주의자, 낙관, 예, optimistic. 요 단어가 가장 핵심 단어가 예, 되겠죠? 네, 이쪽은. 네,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Alright, yes. 그리고 이 터치하면 아, 있잖아. 맨날 내가 너희들 터치하지 뭐. 그래서 감동시키다는 뜻이 되지. 물론 진짜 터치해도 되고 뭐 감동시키다가 되는 거고, 내가 감동을 먹었으면 I was touched. Okay, I was moved. 조금 I was impressed. 뭐 이렇게 되겠죠. Okay, I was impressed by 바바바바. 근데 이제 I was impressed는 with 써도 되고 I was impressed with something 이렇게 해도 돼. 그 다음에 이제 it으로 가면은 뭐 이거는 was고 당연히 am은 이제 현재가 되는 거고 it was가 되고 또 it is는 시제의 문제고 it was touching, 그죠? It was moving. 근데 it was 다음에 impressive지, 이때는. 그지? It was impressing이라고 안 하고 it was impressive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 주어가 it일 때는 이렇게 가는 거고 I 주어가 사람일 땐 이렇게 가는 거고 정말 많이 쓰는 단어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킨십이라고 하는 거 있지, 니들. 스킨십은 영어가 아니고 skin touch라고 한다. 스킨십은 참고로 알아두면 되고 그리고 뭐 터치하면 뭐가 떠올라? 터치하면은 뭐 이런 것도 있어. 뭐 너희들 많이 알지? Get in touch with you. 누구랑 연락 취하다는 표현이야. Contact의 뜻이고, reach의 뜻이고, 최근에 선생님 다이어리 썼던 get a hold of의 뜻이고, 그지? Get a hold of 이런 식으로 누구한테 연락을 취하다 이렇게 되는 거고, 야, 우리 앞으로 연락하고 지내자. We'll be in touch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또는 we'll stay in touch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연락을 취하는 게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get이라고 하는 동사는 동작이야, 동작. 그러니까 I'll get in touch with you 하면 내가 너한테 연락을 취할게 가 되는 거고 we'll be in touch 하면 우리가 상태야, 상태. 연락을 취한 상태로 있자. We'll be in touch 이렇게 되는 거지. In touch 하면은 연락을 취하는 상태가 되고 반대말은 뭐가 돼요, 여러분? 네, out of touch가 되겠지. 그러면서 we are out of touch 하면 뭐가 돼? 연락이 네, 끊겼어. 연락이 잘 안 돼. 라고 할 때 we are out of touch 라고 이렇게 쓴답니다. 네. 터치가 요거 일단 연락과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여러분? 토익에서 나오는 것 중에 touch down 있죠? 네, touch down은 land의 뜻이고, 그지? Land는 착륙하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륙하다 할 때는 반대말은 당연히 take off가 되겠죠? 네, 이렇게 돼요. take off가 land 요거의 반대말이 take off, 이륙하다가 되겠고, 그지? 그 다음에 touch, 선생님 내가 알고 있는 touch 다 얘기죠. touch base with 이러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연락을 취하다는 뜻이야. 오케이? 연락을 취하고, I'll touch base with you. 이런 식으로 쓰면, 네, 내가 너랑 연락을 계속 취할게. 이렇게 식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터치 또 나오면은 뭐 또 얘기할게. 근데 여기서는 이제 mom's touch라고. 오케이. Can anyone look it up? 아니, 나 이거 써놓고 난 다음에 가끔씩 그러잖아. 아, 너무 오랜만에 써가지고 touch base with you 이렇게 하면은 I'll touch base with you 이러면 내가 너한테 너랑 연락 취할게 이렇게 쓰는 표현이거든. Touch base with. <laughs> Okay. Right.
네. Intact as possible. 이 intact라는 단어 다이어리 제가 많이 쓴 단어죠. 예, 그래서 변동이 없는 거야. 그대로 놔둔 거야. 그걸 intact라 그래, 얘들아. 그럼 뭐야? Keep something intact니까 예, 원래 구조물의 많은 부분을 가능하면 그대로 유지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죠. 됐니? 얘들아, 그래서 keep something intact 좋은 표현이고 그 intact 그 단어 바나 건들지 않은 거야. 그냥 intact 이렇게 되는 거야. Right? To Japan amid rising demand. 얘들아, amid 단골 단어죠? Amid 뜻 뭐야? 뭐뭐하는 가운데. 그래서 또 수요가 증가하는 가운데, 뭐뭐하는 와중에 amid라는 단어 쪽에도 나온다니까 너무 좋은 뉴스에서 많이 나오고 in the midst of라고 하죠. midst라고 발음하지 말고 in the midst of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In the midst of, amid. 선생님 그런 것들 좀 알고 있으면 despite는 in spite of 이렇게 좀 같은 동의어 같은 거. 그래서 amid는 in the midst of 이렇게 midst 이렇게 쓰는 거야.